나 학생들 얘기했는데 말을 근데 갑자기 멍소리 지르고 어?
자, 직선 D, 직선 디에프하고 직선 디에프, 직선 디에프하고 어, 이에프지에이치가 이루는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한대요.
예? 나같이 살다 멍청한 여보세요.
알겠죠? 그러면 어? 얘는 얘는 평면과 뭐? 평면과 직선이 이루는 각, 각이지.
네.
건강한 직선이 뭐야?
그쵸?
조선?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평면과 직선이 이루는 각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
전.
이렇게 있으면 이 직선 위에서 평면에 이렇게 수선을 하나 내리죠.
점호삼.
그리고 찍 그어서 요게 기다고 그랬어. 자, 그러면 자, 이 평면 어딘가에서 이, 이 평면과 이루는 각이니까 여기다 수선을 찍 내리면 저절로 이 선이 되지. 얘가 수선이 되죠. 그렇죠?
네.
수선이 됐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수선이니까 이렇게 직각이죠. 그러면 이렇게 해갖고 요 각이 바로 그 세타네요. 이렇게. 그치? 길이 우리 다 구할 수 있잖아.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이 길이가 루트 삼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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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A, B, C면 대각선의 길이. 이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되지. 대각선의 길이가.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삼이야. 여기는 얼마? 루트 이죠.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일의 제곱, 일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어, 여기는 여기는 그대로 일이고요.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일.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죠? 근데 실제 수능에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문제는 굉장히 어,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건데 어렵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은 학교에서 중앙여고에서 이걸 증명하라고 그래요.
아, 진짜 거지 같아. 이거 증명이 뭐 누구야?
증명하라고 하는 문제가 나와요. 자, 어떻게 하냐? 어저께 내가 내내 했던 얘기야. 자, 아, 아까, 아까도 했지. 자, 뭐냐면 어, 어떤 직선이 어떤 직선이 어, 평행하지 않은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직선과 이렇게 수직이야. 야하고도 야가 야가 이게 L L L 이게 L 야가 야하고 수직이야. 이렇게 수직 직각 수직. 그리고 야하고도 이렇게 직각이야. 그다음에 얘하고 얘는 평행하지 않아. 이게 직각이야. 그러면 얘는 이 두 직선을 포함하는 이 평면과도 얘는 또 수직이다. 이, 이것이. 그지?
수직이라고요?
응. 어?
수직이야.
아, 그니까 막 어떤 그렇지.
수직이라고.
봐봐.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서로 평행하지가 않아. 어떤 직선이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 이렇게 직각. 이렇게.
네.
어, 얘는 얘하고 수직이야. 얘하고도 수직이지.
네.
그러면 평행하지 않은 서로 다른 두 직선과 수직이니까 얘는 이 평면과도 수직이다 이 말이야.
음.
알겠지? 그걸 이용해 먹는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평면 위에 그 직선이 있잖아.
어저께 했던 얘기가 바로 이거죠.
네.
자, 그리고 또 거꾸로 이제 이번에는 이 녀석이 이 직, 여기 있는 이 평면하고 수직이야. 그럼 얘는 이 평면 안에 있는 모든 직선과 다 수직이라고.
네.
네.
자, 이거 또 왔다 갔다 해야 돼. 자, 여기 평면 안에 서로 다른 평행이 아닌 두 직선이 있는데 그 녀석과 얘가 두 개 다 두 직선과 수직이야.
놓쳤어.
그럼 얘는 이 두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과도 저절로 수직이 되지.
네.
그지? 어, 그러면 이 평면 안에 있는 모든 녀석과 다 수직이라는 얘기가 돼요.
네.
네.
첫 번째부터 놓쳤어요.
어?
첫 번째부터 놓쳤어요.
아, 어저께 끝번째 거예요. 자, 봐봐. <laughs> 자, 여기 봐봐. 여기 이렇게 직선이 하나 이렇게 있어.
네.
얘하고 이렇게 있어. 하나도 안 수직해, 얘네 둘이는. 아, 안 평행해. 평행하지가 않어. 자, 그런데 얘가 직선이 첫 번째, 두 번째 직선과 둘 다 수직이야, 이렇게.
네.
그럼 얘는 이 평면과도 수직이라고.
이렇게 수직이고 이렇게 수직이야.
알겠지? 윤영아! 지금 보고 있니? 어, 알겠지? 자, 이, 이, 수직이야. 그러면, 자, 얘가 이제 이 평면과 수직이지.
평면과
그러면 여기 있는, 어, 수많은 선이 있을 거 아니야, 평면상에 막.
네, 그럼 수직이요.
이 여기랑
다, 다 수직이라고 얘가. 그렇지. 이해 갔죠?
네.
어, 자, 이게. 음. 그러니까, 얘, 얘가, 얘가 이 평면과 수직임을 증명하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갖고, 어, 이 평면과 수직인 걸 증명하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이 평면 안에 있는 평행 아닌 어떤 두 직선을 이렇게 찾아내. 이렇게 하나 찾고 이렇게 하나 찾았어. 어? 수직이네? 어, 수직이면 알았어. 거봐. 그러니까 야하고 수직이라니까 이렇게 가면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자, 다시 한번. 얘가 이 평면과 수직임을 증명하래.
네.
그러면 증명을 못하니까 어, 직선 두 개를 찾아. 갖고 얘가 이렇게 수직이래. 이렇게 수직이래. 거봐, 두 개하고 수직이니까 이 평면하고도 얘가 수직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왜요?
어? 어?
얘하고 수직이하고 같지.
그 두 직선이 평면 위에 있잖아.
평면하고 왜?
어.
응.
그런데 그런데 내가 어저께 안 되는 게 있다고 그랬지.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이 있다고 그랬어요. 평행한 평면 속에. 이 평행한 두 녀석한테 이렇게 수직이라고, 얘하고도 수직이고 얘하고 수직이니까 얘가 이 평면하고도 수직이요? 그건 안 된다고 그랬어. 왜? 평행이 아니어야 돼.
응.
평행이면 안 돼.
왜요?
평행, 어? 야, 너 이, 이게 수직이지?
아.
얘는 이렇게 있고 얘랑 수직이야.
수직이지. 그지만 얘는 평면이 아니야. 근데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어야 이게 수직이 안 되는 거예요.
얘하고 수직이야. 왜 평면 수직이래?
야한테는 수직인데 야한테는 수직이 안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빵빵 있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알겠지? 그러니까 어, 이 평면하고 수직임을 보여라. 이 직선이. 그러면 이 평면상에 있는 평행 아닌 어, 어떤 두 직선과 수직임을 보이기만 하면 얘는
그러니까 선과 선과 수직인 건 알겠어. 근데 평면과 수직은
선이 이 여기 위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저절로 이 평면과도 수직이 된다. 네. 아휴, 진짜.
그렇게 간다고?
자, 이거 봐봐요.
안 되지 않아?
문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 있는 비씨, 이 비씨하고 쌤 엄청 힘들어 지금. 이 비씨하고 A, 에이엠디 얘가 몇 도를 이루고 있니?
육십, 오십.
몇 도?
구십.
네, 맞아요. 왜냐? 자, 여기 이 선 봐봐, 이 선.
다 구십도야? <laughs>
이게 정사면체니까 정삼각형이지. 모든 면이 뭐가 돼? 모든 면이 정삼각형이잖아요.
네.
여러분, 정삼각형이면요, 정확히 가운데를 가르는 요 선은 얘가 얘하고 어때요? 반드시 여기가 수직이 될 수밖에 없지, 이렇게.
구십.
그렇지? 어, 그걸 이용하는 거야. 자, 얘는 얘하고 여기 당연히 여기가 어떻게 돼? 수직이죠.
수직.
그렇지? 자, 이번에는 어, 어, 어디 갔냐? 이번에는 요 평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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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정삼각형이 가운데잖아.
네.
그럼 얘도 어떻게 돼?
수직.
수직이죠, 수직. 그렇지?
네.
결국에는 생각해봐봐. 이 평면을 이루고 있는, 평면 안에 포함된 서로 기우, 평행이 아닌 두 직선하고 얘가 수직이야. 그치? 자, 어, 비씨는, 비씨는 어, 디엠하고 수직이고, 비씨는 뭐? 에이엠하고도 수직이죠. 그렇지, 서로죠. 근데, 어, 그런데, 그런데 디엠과 평행이 아니죠. 에이엠은 평행이 아닌지, 아니죠. 그지? 어, 따라서 비씨는, 비씨는, 어, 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 어, 디엠과 에이엠은, 에이엠은 삼각형 에이엠디에 어때? 포함되어 있지. 그러니까 어때? D, 어, 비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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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각형 에이엠디와도 수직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얘하고 얘가 수직이고, 얘하고도 얘가 얘하고 수직이고, 얘는 또 얘하고도 수직인데 이 녀석과 이 녀석은 이 평면 안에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얘는 이 평면과도 수직인 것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금방 내가 한 얘기하고 똑같아. 여기, 응? 어, 이게 칠판처럼 잘 지워지네. 네? 어, 여기는 안 지워져. 자, 여기 어, 이게 D하고 이게 자, 요, 요거야, 이건 여기가 A야, A. 여기가 D야, D. 알겠죠? 이 자리가 M 자리야, M. 자, 비씨는 어디 있어? <laughs> 여기 이렇게 비씨 이렇게 지나가, 그지? 알겠죠?
비.
비씨 여기 지나갔어요?
네.
비씨는 자, 이, 얘가 야하고 수직이죠. 그지? 그 다음 얘도 야하고 수직이야. 그지? 비씨가 야하고 수직이고 A 얘도 얘하고 수직이야. 이게 볼펜이 비씨야. 비씨 이렇게. 응? 이게 수직이니까 이렇게 하고 야하고 야가 수직이니까 결국 이 평면도 야하고 수직인 것이 되는 거지. 응? 응. 그래서 구하는 각도는 몇 도? 구십 도 이렇게, 이렇게 돼요.
맞네요.
그게 수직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해서
그거 순아 여기
어.
선선과 구십 직각인 건 알겠어요.
떨어져.
어.
근데 왜 어째서 평면과 직각인 거예요?
백과요?